오늘은 요한복음 강해 11번째 시간, 그의 증언을 받는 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역사에 등장하시기 전에 세례 요한을 따르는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세례 요한은 아주 유명했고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습니다. 헤롯 왕도 세례 요한을 두려워할 정도로 세례 요한의 인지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나타나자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요한과 안드레도 나중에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자, 그 세례 요한과 그의 제자들이 했던 대표적인 사역이 뭐였는가 하면은 바로 물로 세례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물 세례는 세례 요한한테 있어서는 마치 트레이드 마크와 같은 그런 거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22절에 보면 예수님도 제자들과 함께 유하시면서 세례를 베푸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도 물 세례를 주고 예수님도 이제 물 세례를 줬던 거죠. 그런데 사실은 예수님이 직접 세례를 베푼 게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례를 베푼 거였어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은 바로 뒤에 요한복음 4장 2절에 보면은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요한복음 4장 2절 한번 보십시오. 지금 거기 보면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 제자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원래 누구 제자들이었습니까? 원래는 세례 요한의 제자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 밑에서 배운 대로 물세례를 준 거죠. 그런데 이게 마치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묘하게 경쟁하는 것처럼 그렇게 된 겁니다. 왜냐, 오늘 본문 25절을 보세요. 25절에 보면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이 말은 정결 예식과 관련해서 요한의 제자들과 유대인들이 서로 논쟁을 했다 이 말입니다. 어떤 논쟁이었느냐? 자, 그 다음 26절을 보세요. 우리 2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자, 이걸 보면 아마도 사람들 사이에 물 세례를 누구한테 받아야 되느냐, 세례 요한한테 받아야 되느냐, 예수님한테 받아야 되느냐, 이걸 가지고 서로 아마 논쟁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
이를테면 유대인들이 세례 요한의 제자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우리가 당신 선생님한테, 그러니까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아야 됩니까? 아니면은 저 예수님한테 가서 세례를 받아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러다가 요한한테 받는 게 맞다, 아니다. 예수님한테 받는 게 맞다. 서로 이렇게 갑론을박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이제 세례 요한한테 찾아온 겁니다. 선생님, 사람들이 이제 우리한테 세례를 안 받고 저 예수님한테 가서 세례를 받습니다. 이렇게 보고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뭐라고 말합니까? 자, 오늘 27절에서 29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본문 27절에서 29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자, 여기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다. 이 말이 아주 의미심장하죠. 여기 신부는 누구고 신랑은 누굴까요? 신랑은 예수님이죠. 그러니까 신부는 지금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신랑 친구는 누구죠? 바로 세례 요한 자기를 얘기하는 거죠. 자, 29절을 보세요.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자기가 바로 신랑 친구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는 그저 신랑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기쁘고 감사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우리 가끔 뉴스를 보면은 한때 유명했던 연예인들이 자살을 하는 경우를 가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인기를 끌다가 갑자기 인기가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제 우울증이 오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이 찾아주지 않으니까 이제 생활도 힘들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다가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고 이제 그만 목숨을 끊는 겁니다. 우리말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사촌이 땅을 사면은 배가 아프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누가 국수 장사를 해서 대박이 나면은 꼭 그 옆에, 바로 옆에 국수집을 또 차려요. 여러분, 인간 심리가 있잖아요. 누가 잘 되면은 그게 시기가 나고 질투가 납니다. 그게 우리 인간 심리예요. 좋은 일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일이라도 선행을 하는 것도요. 자기가 한 게 아니라 남이 한 거면 그게 배가 아픈 게 인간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인간은 누구나 유명해지고 싶고 사회적인 영향력을 끼치고 싶어 합니다. 목회자의 세계는 어떨까요? 목회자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교계에서 아주 유명한 목사님들이 있습니다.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도 이름만 들으면 다 아는 그런 목사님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부와 명예를 누립니다. 그들 중에는 아주 호화로운 삶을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미국의 그 유명한 웨스트우드 교회 그 목사님이 있죠. 조엘 오스틴이라는 목사님. 그 목사님 보면 참 호화로운 삶을 산다 그래요. 그런데 문제는 말이죠. 그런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다 그렇게 그런 분들 외에도 모든 거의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다 그런 삶을 동경한다는 겁니다. 저도 솔직히 그런 마음이 있어요. 저도 좀 교회가 커서 성도들도 많고 좀 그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이왕이면 더 많은 사람들이 손범서 목사를 알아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저한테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큰 교회 목사가 부럽기도 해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 세례 요한을 보세요. 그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해야 된다. 아니, 그는 흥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나는 쇠해야 된다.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있을까? 그는 흥해야 되는 거 좋은데 내가 쇠해야 될 필요까지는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흥해야 되고 나는 쇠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 예수 이외에 다른 이름이 드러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드러나서는 안 되는 거죠. 아무개 목사님, 유명한 목사님, 그 목사님은 진짜 믿을 수 있어. 그 목사님은 다른 사람 몰라도 그 목사님은 정말 우리가 믿을 수 있어. 여러분 아닙니다. 여러분 아무도 믿지 마세요. 유기선 목사님이라고 그 감리교에서 아주 제일 유명한 목사님이 있죠. 그분이 책만 쓰면은 베스트셀러가 됩니다. 그분이 담임하는, 그 목사님이 담임하는 교회 이름이 선한 목자 교회예요. 여러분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유기성 목사님이 선한 목자가 아닙니다. 세상에 선한 목자는 딱 한 분밖에 없어요. 바로 예수님 한 분밖에는 선한 목자는 없습니다. 그는 흥해야 하고 나는 쇠하리라. 왜 세례 요한이 굳이 나는 쇠해야 된다 이 말을 했을까? 오직 예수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이름만이 높임을 받기를 세례 요한은 원했던 겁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이 정말 그 인기가 있을 때, 속된 말로 잘 나갈 때 호의호식했느냐? 세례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습니다. 어떤 목사님은 세례 요한이 가난해서 그 메뚜기와 석청을 먹은 게 아니라 건강식이기 때문에 먹었다 그러는데 아니에요. 가난하고 헐벗고 힘들게 복음 사역을 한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대체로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어요. 고린도전서 4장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더라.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복음 증거자의 삶의 모습이 그렇다는 겁니다. 저는 여기 정처가 없다 이 말이 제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정처가 없다는 것은 정해진 게 없다는 겁니다. 내일을 보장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흥해야 되고 나는 쇠해야 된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복음 전도자입니다. 지난주에 지방의 어떤 목사님하고 전화 통화를 했는데 요즘에 교회가 많이 어렵잖아요. 어렵다 보니까 목사님들이 아르바이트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도 교회 차를 가지고 택배 일이라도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면서 아, 나도 이거 뭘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도들의 삶이 어려워지면 교회도 어려워지는 게 당연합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 사태가 이제 모든 면에서 변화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이제 변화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돌아갔다고 하더라도 바뀌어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세계 기후 환경의 변화나 또 국제 정세가 이제 정말 세상 끝이 가까이 왔구나라는 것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이 말은 이제 교회가 마지막 때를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말 하면 여러분이 좀 이상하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성경은 계속해서 세상의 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끝이 온다고. 마지막 심판을 이야기한단 말이죠. 그게 이제 진짜 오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드러나는 중요한 현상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것처럼 알곡과 가라지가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그동안에는 알곡인 줄 알았는데 가라지였구나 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반대로 저 사람 정말 저런 사람이었나? 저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 맞네. 이렇게 나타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은혜를 갈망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반대로 은혜에서 멀어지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고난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백성이 아닌 자들을 가르는 도구가 됩니다. 고난의 순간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더 하나님께 가까이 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들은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지 않습니다. 마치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오지만 양이 아닌 염소는 따라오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목자를 떠나버립니다. 지난 시간에 아무런 기적이나 표적도 나타나지 않았던 십자가가 진짜 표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봐서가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를 보면서 저 사람이야말로 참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렇게 고백한 로마의 백부장의 믿음이 진짜였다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요, 문제 해결을 위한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문제 해결을 위한 게 아니에요. 문제가 해결되면 믿고 해결 안 되면 안 믿고 그런 게 신앙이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가 그런 게 신앙인 줄 알고 살았어요. 여러분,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까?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예수님이니까 내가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예수를 믿었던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이 나지 않고 계속되고 그러다 보니까 장사도 안 되고 사업이 다 망하는데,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어떻게 지금 이런 상황을 가만히 지켜보고 계시는가? 기도를 해도 도무지 듣지가 않고 해결도 안 돼. 여러분, 그런데 그럴 때 진짜 진짜 신앙이 드러나는 겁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서 예수를 찾았던 사람들은 당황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하나님과의 교제가 먼저였던 사람들은 이런 고난을 통해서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갑니다. 왜냐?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이렇게 묻는 겁니다. 가까이 가서. 오늘 본문 31절에 보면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누가 했는가? 세례 요한의 제자였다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 바로 오늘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이 한 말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세례 요한을 따르던 사람들이 이제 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여러분 잘 들으세요. 그 사람들이 그러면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였느냐? 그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 예수님한테 다 몰려갔는데 이제 세례 요한을 떠나서 예수님한테 갔는데 그들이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위로부터 오시는 이 예수님이죠. 땅에서 나니 이건 누굴 얘기하는 겁니까? 세례 요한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 바로 예수님이 친히 하늘에서 보고 들은 거를 증언하는데 그의 증언을 받는 사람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냥 따라다니기만 했지 정작 예수님의 증언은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그의 증언을 받는 자예요. 그의 증언을 받는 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 자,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의 증언을 받는 자. 예수님이 그럼 뭘 증언하셨습니까? 하늘의 일을 증언하신 거예요. 하늘의 일. 바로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다. 그런데 그 보내신 목적이 세상을 심판하려는 게 아니라 구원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누구든지 그를 믿기만 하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 자. 누구든지 whoever 믿기만 하면, whoever believe in him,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영생을 얻는다는 겁니다. 이 복음 중에 복음을 증언하는데 사람들이 그 증언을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합니다. 뭘 믿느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그들도. 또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분이라는 걸 믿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오늘 본문 32절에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고 따라다니는데 예수님이 하신 증언을 받아들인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 다음 33절을 보세요. 33절을 보겠습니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 인쳤다는 말이 아주 의미심장합니다. 인을 쳤다라는 것은 계약서를 쓰고 사인을 하고 거기다가 도장을 찍는 걸 말합니다. 쌍방이 계약을 한 다음에 그거를 도장을 찍는 거를 말해요. 여러분 공증이라고 들어보셨죠? 공증?
쌍방이 계약서를 쓰고 계약한 사실이 틀림없다고 증명하기 위해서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공증이라는 걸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법적인 효력이 그때부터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공증을 해야만 법적인 효력이 생기는 그런 서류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뭡니까? 유언장 같은 거죠. 유언장을 썼다고 해서 그게 효력이 생기는 게 아니라 공증을 해야만 돼요. 반드시. 변호사 입회하에. 인을 친다는 말이 바로 이 공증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쌍방이 확실하게 법적인 구속력을 갖기를 원할 때 공증을 한단 말이죠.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33절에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이 말이 무슨 뜻이냐? 예수님이 하시는 증언을 받아들인 사람은 하나님이 참되신 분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인정한다, 증명한다 이 말입니다. 이거를 잘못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인을 친다 이렇게 잘못 해석하는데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런 뜻이 아니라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인 사람이 하나님이 참되시다, 하나님이 정말 진리시다, 참이시다라는 것을 인정한다, 인을 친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진실로 믿는 사람, 그의 증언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이 참되시고 선하신 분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증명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왜냐? 그 다음 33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33절입니다. 시작. 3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자, 여기 하나님이 보내시는 이 바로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 말은 더 넓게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모든 사람들을 다 얘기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니고데모한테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것처럼 성령으로 난 사람들은 다 그렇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 말과 연결이 됩니다. 성령으로 난 사람은 성령이 그 사람을 인도하기 때문에, 성령이 그 사람을 인도하기 때문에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게 아니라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는 길을 성령만이 아신다는 거예요. 이 말은. 그런데 중요한 게 그렇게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사는 거를 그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그걸 더 기뻐한다는 거예요. 자기 원하는 대로 가는 게 기쁜 게 아니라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 그 사람을 성령이 인도하신 그대로 따라가는 거를 기쁨으로 살고 기쁨으로 삼고 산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문제 해결을 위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과 하나님과 교제를 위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이 있다 그랬잖아요. 이 둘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가? 문제 해결을 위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기도해서 문제가 해결되잖아요. 기도를 해서 문제가 해결되면 거기에 기뻐합니다. 문제 해결된 거에 기뻐해요. 그런데 하나님과 교제가 먼저인 사람은 기도해서 문제가 해결되면 그 문제 해결되는 거에 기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구나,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구나, 여기에 더 기뻐합니다. 그 차이가 있어요. 문제 해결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제가 먼저인 겁니다. 예수님의 증언을 받는 사람과 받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어디서 드러나는가? 바로 여기서 드러나요. 예수님의 증언을 받지 않는 사람은 문제 해결을만을 위해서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증언을 받는 사람은 문제 해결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교제를 위해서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그 사람은 항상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항상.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오늘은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까? 거기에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 기도의 본질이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이런저런 소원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 소원을 좀 들어주세요. 그게 기도의 본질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먼저 듣는 겁니다. 하나님 뜻이 뭔지를 살피는 거예요. 주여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처음 들었을 때 엘리 제사장이 가르쳐준 기도의 비밀이었습니다. 먼저 이렇게 말해라. 네가 음성이 들리면 주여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말해라. 여러분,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고 교제입니다. 만남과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기쁨, 그 기쁨이 우리에게 충만해야 될 줄 믿습니다. 문제 해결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 그 기쁨이 먼저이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과의 교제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내가 경험하게 됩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당신의 일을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성령을 한량없이 부어주십니다. 바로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성령 충만을 주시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마지막 35절과 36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35절 36절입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자, 오늘 본문 핵심 구절이 바로 36절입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여러분, 믿음은 순종입니다. 믿음은 곧 순종입니다. 믿음 따로 순종 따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믿음과 순종은 한 몸입니다. 뭐에 순종하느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뭘 원하시는지를 찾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라는 이름을 들으면 마음에 제일 먼저 뭐가 떠오릅니까? 예수라는 이름을 들으면 여러분 마음에 제일 먼저 뭐가 떠올라요? 예수님이 달려 돌아가신 십자가가 떠오릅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일으키신 수많은 기적과 그런 표적이 떠오릅니까? 혹시 여러분이 지금까지 예수를 믿는 게 문제 해결을 위한 것이 아니었을까? 혹시 내가 예수 믿었던 게 문제 해결을 위해서 예수 믿었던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은 빨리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렇게 생각했다면 여러분은 아직 예수님의 증언을 받지 않은 것입니다. 아직 하나님이 참이심을 인치지 않은 거라 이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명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자기가 중심이 아니라 예수님이 중심이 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참이심을 드러내 보여줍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증언을 받은 사람입니다. 원하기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살아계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참이요 진리이심을 증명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